주택에 많이 살고 계시다는 것을 저희들이 알고요. 2009년 거의 사업을 시작해서 현재 이번에 금요일 날 4,300호를 새로 좀 개축을 해드리고 뭐 신축도 해드리고 이번에 4,300호는 아예 신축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 저희들이 좀 제공하는 거고 이번 주 금요일이 4,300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전국에 이제 보훈병원, 지자체 또 보훈처와 같이 연계를 해서 뭐 소외된 도서지역 업계에 정부에서 대상자를 발굴해서 계속 좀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국 단위로 주거 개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설과 가옥 개선 외에도 전동 침대, 뭐 보행차 같은 노인 의료용품 진행하고 있고요. 또 당일은 보훈병원 통합서비스팀이 찾아가는 서비스로 와서 의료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업체, 지자체, 군부대 등 지역사회와 같이 저희들이 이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집에는 나라사랑 행복한 집이라고 표기된 현판이 국가유공자에게 명예와 자긍심 또 보훈사랑에 대한 문화를 좀 확산시키는 기회가 될 것으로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일날 그 행사 계획 설명드릴게요. 두 번째 보시면요. 올해 5월 17일 이번 주 금요일 11시부터 행사를 합니다. 장소는 제천시 봉양읍 의암로 8길 80이고요. 대상자는 독립유공자 손자녀이신 신금순 어르신입니다. 그날 참석은 저희 공단에서는 이사장, 사업이사, 대전보훈병원장 참석하고요. 후원으로는 KB에서 그 지역의 대표, 또 집닥이라고 여기서도 또 대표님 참석하시고요. LG U+ 팀장 이렇게 참석하시고, 내외빈으로는 제천시장, 충북 보훈지청장, 육군대대장, 보훈단체장, 지역 주민 등에서 모두 한 40분쯤 참석할 예정이십니다. 의료봉사는 1시간 일찍 시작합니다. 10시부터 한 2시간 정도 진행하고요. 지역 주민 한 30명 대상으로 저희들이 여러 가지 건강 상담과 간단한 건강 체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뒤에 시간 계획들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고요. 그날 당일 플래카드, 현판식, 제막 위치 이렇게 좀 자료들이 있습니다. 맨 뒤에 보도자료는 저번에 4200호 준공했을 때 보도자료고요. 보도자료는 당일날 저희들이 11시부터 행사를 하고 아무래도 메인 사진이 11시 한 반쯤 제막식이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그때 사진을 찍자마자 보내드린데 아침에 미리 보도자료는 드릴게요. 근데 아무래도 사진이 중요하실 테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좀 저희들이 그날 아침 엠바고 시간을 한 몇 시쯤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 맞춰서 좀 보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간단한 소개 리플렛도 뒤에 껴 있습니다. 혹시 설명 들으시고 의문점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대상자는 어떻게 발굴하시나요?
네, 이 대상자는 저희뿐만이 아니라 보훈처와 아까 설명드렸듯이 전국의 이제 지자체 또 보훈처 이렇게 협의를 해서요. 계속 전국에서 저희들이 좀 발굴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좀 노후화된 주택 또 유공자님들 좀 급하신 사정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고려해서 우선순위를 지금 두고 있습니다.
충북에는 지금 몇 번째
충북이요?
네, 사례자인지 아시나요?
그거는 저희들이 자료를 한번 좀 통계를 한번 좀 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4200호도 충북에서.
네네, 저번에 4200, 그 사이에 또 100개를 또 저희들이 했었고요.
전부 일반 주택만 하나요? 아니면 아파트 쪽도 하시나요? 지금까지 공급을 한 데 있어서
네, 주로 근데 아파트보다는 일반 주택이 아무래도 포지션이 좀 많고, 그런 주택에서 좀 사시는 유공자 및 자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많습니까? 음, 아파트보다는 이제 일반 주택 쪽으로 더 많다.
네.
음,
아무래도 아파트는 좀 갖춰져 있다 보니까 노후화돼도 그거보다는 좀 일반 주택이 또 어르신들이 이제 좀 이 의료 문제 또 고령화 이것 때문에 움직이시기 좀 힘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주택에서 좀 이동하시는 그런 것도 저희들이 안에 시설 같은 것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이번에도 좀 고령 친화 주택으로 아예 신축을 했습니다.
음.
이번에는 아예 개축 정도가 아니라 너무 좀 노화되셔서 다 이렇게 허물고 신축을 했습니다.
음. 그럼 새로 신설을 해주는 게 아니라 있는 주택을 개선을 그주로.
주로 그렇게 많이 합니다.
예.
그럼 사후에는 어떻게 처리되나요?
네, 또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 계속.
아니, 사후. 사례자 돌아가셨어요.
사후에는 저희들이 임종하신 후에 말씀이시죠?
네, 네,
그 주택에 대해서 어떻게 좀 관리가 됐는지.
네, 네. 일부 뭐 그런 거 이제 직직변동 하는 데 같은 경우는 그걸 다시 이제 그거를 다른 분한테 이제 기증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노후 같은 경우는
그렇진 않습니다. 다 개인 소유이시기 때문에요.
개인
네네. 그거는 개인 소유로.
가족들이.
근데 그 지금 4,300호 준공 기념해서 기자 간담회 가지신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회견 가지신 거잖아요.
네.
앞에 4,200호 뭐 얘기하셨고 했는데 4,300호에 어떤 의미가 있어요?
네.
그 기자회견 가지신 이유가?
아, 예, 뭐 4,300호라는 의미보다는 뭐 아무래도 저희가 뭐 5단위, 100단위 뭐 이런 게 좀, 예, 아무래도 중요하다라고 생각됐고, 이번에 4,300호는 기존의 주택과는 달리 아예 좀 신축을 해서, 예, 좀 저희들이 크게 좀 이렇게 어르신께 좀 편의를 제공해 드리는 걸로 저희들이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네. 아, 신축. 이게 꼭 뭐 임정 100주년 뭐 이런 의미는 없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 꼭 그런 건 없습니다.
계속 해왔던 거죠.
근데 마침 또 올해가 또 100주년이고 해서 의미가 같이 좀 좋은 것 같아서요. 말씀드리려고.
그러면 이분이 어쨌든 다시 기존에 있던 건물을 허물고 새로 지었다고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 집을 짓는 동안 어디가 계셨나요? 어떻게 주거를 하셨나요? 어떻게 지원을 해주셨나요?
자제분 집에 잠깐 계시다가요.
네.
한 공사가 한 2개월 정도 걸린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때는 자제분 댁에 계시다가 공사가 이제 완공이 되고 다시 들어오시는 걸로 그렇게 됩니다.
아, 네. 지금 다 지어진 건가요?
그렇습니다. 다, 예, 완공됐고 준공식을 금요일 날 하는 겁니다.
네. 남자분이에요, 여자분이에요?
할머님이십니다.
손녀.
86세이시고요.
네, 추가로 말씀드리면은요, 이번 임시정부 100주년을 맞이해서 원래는 저희가 저희 그 국가 예산이 2천만 원 정도의 예산 안에서 그 노후된 집을 고쳐드리고, 그리고 이제 휠체어분들도 많고 고령의 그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문턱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저희가 문턱도 없애드리고, 이 좀 손잡이도 가서 넘어지지 낙상사고 뭐 그런 것들 좀 방지하는 그런 사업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런 좋은 사업을 국민일보나 뭐 집닥이라든가 여러 업체들이 이 좋은 사업을 아시고 많이 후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2천만 원이 넘는 한 거의 6천만 원 되는 금액 범위 내에서 집을 허물고 다시 지어드리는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축은 처음이라는 얘기인가요? 아니면
신축은 처음입니다.
예, 신축 처음입니다.
신축은 처음이에요?
네네.
예.
아예 신축은 처음이고요. 아까 그 어르신 그 대상자에 대한 설명이 붙임 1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혹시 뭐 이렇게 정말 연고가 없으시고 혼자 계시고 그러시면 저희들 뭐 요양원과 병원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도 편의를 봐드리고 있습니다. 있으실 데가 없으면.
공사 금액은 총 그럼 6천만 원으로 되겠네요. 후원금.
실금액은 6천만 원이고요.
네.
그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들을 또 뭐 공사하는 차원에서 됐기 때문에 예.
뭐 공사 금액이 그렇다 그렇지 뭐 사실 뭐 좀 부대비용 더 좀 들어갔습니다. 예. 안에 뭐 친화적인 고령 친화적인 그런 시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사진이 그 할머니 집이에요.
아닙니다. 이거는 그 전에
아닙니다.
다른 집,
예, 다른 집에 지금 있는 걸 저희가 넣었고요.
네, 네, 네. 4,700호 보도자료.
이렇게 오해가 할 수 있나요? 저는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았지? 하고서 저는 지금.
근데 예전에도 이런 저희 환경을 고쳐드린 분들이 있어가지고 예, 아닙니다.
이 신금순 할머니 집은 아니란 얘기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 주거환경공사 내용에는 공사 금액 2천만 원으로 돼 있는데.
그게 그러니까 저희가 평소에 2천만 원이고요.
아, 평소에 했다고요?
이번에 이제 좀 다른 기업들, KB하고 또 집단 이 같이 크게 성의를 좀 모았습니다.
오해하지 2천만 원인데 신금순 할머니 집인가 이렇게.
저희가.
그죠.
그래서 신축을 할 수 있게 됐고요. 저희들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신금순 어르신에 대한 그 내용을 저희 후원단체하고 항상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이번에 많이들 공감을 하셔서 아예 좀 크게 신축을 해드리자라고 뜻을 모았습니다.
대상자 선정을 보면 지자체하고 이제 보훈처에서 협의한다는
아니, 이 부분 맞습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허물기 전에 맞습니다.
신금순
건데,
예, 예,
네, 네.
할머니 집이에요?
신강대입니다.
이게 지금 4,300호 같은 경우는 지금
예, 맞습니다.
그럼 여기가 잘못된 거예요?
국가 유공자 해주는 거죠?
예, 거기가 지금 여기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예.
신금순 할머니 집이에요.
예.
국가 유공자 되시는 분.
네, 국가유공자와 그 자녀 대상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나라사랑 행복한 집이 여태 4,300호로 왔는데 모든 분들이 다 그런 분들입니까? 보훈가족입니까? 그냥 일반 저소득층이라든가 뭐 이런 데도 해주는 건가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한번
국가유공자 대상으로 진행한 사업입니다. 대상자는.
국가 유공자
국가유공자와 그 관련.
그게 관련 분들만 일반 저소득층이라 있는 건 아니고 국가 유공자.
예, 아닙니다.
들어가 될 거 아니에요, 지원에서.
그럼요.
네.
저희가 각 아까 저희 홍보실장 말씀대로 지자체하고 각 지방보훈청에서 추천을 받아가지고요.
예, 우선순위를 좀 둬서요.
심사위원회가 있습니다. 위원회를 통해서 예.
예, 우선순위대로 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오셨나요?
네, 강원도입니다.
예, 원주에서 왔습니다. 저희 본사가 원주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제천에서 안 하시고 왜 청주에서 하시나요? 간담회를?
지금 여기에 기자님들이 <clears throat> 많이 계시다 그래서 저희들 찾아왔습니다. 지금 예. 이쪽에 제일 많이 계신 거 맞죠? 평소에.
네.
예.
근데 죄송하지만 기자회견 하시는 우리 분, 저기는 공단의 홍보실장님이신가요?
네. 네, 홍보실장입니다.
아, 그죠? 아니, 앞서 저희한테 이 자료 나눠주신 데는 홍보 대행사인 것 같아서, 아, 공단의 홍보실장인 거죠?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괜찮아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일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이 사진은 어떻게 받나요?
저 사진을
요청을 좀 드리면 예, 미리미리
명함을 받아가는 거, 명함을 받으면 어떻게 해요?
명함을 구청에서 기자단에서?
예.
기자단에서 주더라고요.
이메일에서 다 알고 있는
예, 있어.
명함을 받아가시면 훨씬, 예.
그리고 저희들이 뭐 좀 날씨가 더워져서 기념품을 선풍기로 좀 가져왔는데 <laughs> 선풍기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예.
명함을 주시면 명함을.
명함을, 아, 거기서 쪽에서 해주는 건가요? 어떻게 하세요? 명함 어느 쪽에서 해주는 거예요?
아니, 아까 드렸잖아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 드렸어요. 예, 드렸어요.
저희 홍보담당자님.
아, 저분이, 아, 하는 거죠?
여기 저희 공단 기념품인데요. 날씨 더워서.